i7 육십이고요. 오십도 있는데 지금 i7도 그렇고 지금 재고 자체가 없어요. 그래서 좀 있는 거 좀 바로바로 잡으셔가지고 구매하셔야 되는데, 뭐 저, 전기차 중에서는 이 플래그십 중에서 아무래도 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뭐 육십 같은 경우에는 이억이 넘고 오십은 이제 이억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게 또 금액 차이가 있어서 아무래도 좀 오십이 좀 인기가 많은 것 같고요. 리미티드가, 리미티드 차이신 분도 계신데 리미티드 같은 경우에는 어, 이 루프 스크린이 빠진 모델이라 이 금액 판매가가 좀 천만 원 정도 빠져요. 그래서 굉장히 또 저렴하지만은 재고가 없다는 게 가장 큰 아쉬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있는 거 좀 바로 잡으셔서 구매하실 분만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 이 칠 시리즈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엑스엠도 그렇고 법인사업자분들은 또 추가가 되기 때문에 이제 법인사업자분들이 조금 더 구매하시기가 좋습니다. 칠 시리즈도 i7도 좀 타보니까 굉장히 좀 차는 굉장히 크고 무겁지만은 컴팩트한 드라이빙도 좀 느껴볼 수가 있어서 이런 게 또 좋았던 것 같아요. 칠 시리즈라도 이 비엠더블유가 또 제공하는 이런 아이덴티티도 제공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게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리어 서스펜션에다가 이렇게 또 리어 뒷바퀴 조향 삼 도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차는 크지만 좀 조향하기도 편안하고요. 전동 rear sunshade라든가 현재 판매되는 거는 오십 리미티드는 없고 이렇게 스크린에 다 들어간 옵션 안 빠진 모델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커버를 제끼면 조금 더 여유롭게 공간이 추가적으로 또 제공이 됩니다. 육십도 좋지만 아무래도 엠 칠십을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